얼굴 팩하면서 듣는 방송 김태은의 팩캐스트, 오늘 영재교육 전문가 임서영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소장님.
임서영입니다. 네.
네, 요즘 드라마, 핫한 드라마, 네, SKY캐슬 보시느라고
네. 네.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또 보고 또 보고, 예.
너무 재밌어서. <laughs>
네, 인기가 많은 이유를 저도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얘는 얘대로 캐릭터를 어떻게 그렇게 잘 잡으셨는지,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딱히 뭐, 한 사람이 이거 좋으면 이게 싫고, 이거 좋으면 이게 싫고, 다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안 가지기로 결심했어요.
아, 안 가지기로.
네. 네.
아, 네.
네.
현명한 선택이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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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저는 그 교수님 있잖아요.
네.
쌍둥이 아빠.
네, 네.
아, 그분만 보면 왜 이렇게 밉상이죠?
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아, 내가 우리 세리 때문에 SNS 계정까지 봤잖아. <laughs>
<laughs> 혼자 잘난 척 하는 거.
소장님, 아, 취향이 되게 독특하시네요.
<laughs> 네.
<laughs>
혼자 잘난 척 안 가진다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최근 그 스카이캐슬을 보니까 그 쌍둥이 아빠의 큰딸 하버드 그 티셔츠 입고.
네. 네. 음. 음. 아우, 어제 뭐 힘이 빡 들어갔더라고요. 어깨에.
네, 네, 네.
예, 예. 저도 그냥 본방을 항상 볼 수가 없어서 방송 전에 제가 몰아보기로 해서 보는데 어깨에 힘이 빡 들어가서 하버드 그러더라고요.
네. 네.
하버드. 네.
네, 그 티 안 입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인기 있는 하버드 티셔츠인데 그분은 진짜 하버드 출신인 거잖아요.
그쵸. 네. 네, 네, 네.
그쵸? 네.
딸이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거기 다 뭐 서울대 의대 간다고 그 난리통을 치면서 10억씩 들여서 그 선생님을 옆에 붙이는데 그 큰딸은 또 하버드를 갔으니 네, 동네 잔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세리 봐, 세리. 내가 언제 우리 세리를 쌍둥이들처럼 가르치는 거 봤어? 내 유전자를 완벽하게 물려받았으면 나도 그냥 냅두지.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우리나라 교육에 대해서 좀 신랄하게 어제는 제가 보니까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데 다 지금 거기 서울대 의대를 딱 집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하버드라는 주제를 가지고 드라마가 전개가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그 서울대 의대 이야기를 열심히 하고 있다가 하버드의 그 딸이 이제 귀국을 해서 돌아왔는데 우리나라는 올림피아드 대회든 수학 경시대회든 다 입상을 해도 서울대 의대 가려고 저렇게 난리통을 치는데 우리나라에서 창의력과 사고력이 있는 애들을 받아주질 않아.
네.
그래서 하버드는 그 인재들을 뽑는다고 그러면서 저희들 서울대, 저희들 한국 학교에 대해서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 보고 제가 작가님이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 작가님 정말 궁금해졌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 한국 교육이 정말 제가 제일 안타까워하는 게 저희 저번 방송에 제가 저희 교수님 말씀드렸는 것처럼 아이들이 공부를 탑을 해도 스카이, 정말 방송의 그 핵심인 스카이대를만 가고 있는 걸 보면 너무 안타깝고요.
음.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며칠 전에 사연이 제가 예전부터 저희 회사의 고문 변호사로 계시는 우리 변호사님이 계셨는데 변호사님이 갑자기 저한테 연락이 와서 미국 유학원을 좀 알아봐 달래요. 그래서 제가 왜요? 그랬더니 아이를 보내려고 한대요.
음.
그래서 저는 큰아이인 줄 알고 아, 큰아이요? 그랬더니 아니 둘째를 보내려고 하는데 본인이 하버드나 캠브리지나 그렇게 가고 싶어 하니까 유학원을 알아봐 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이곳저곳 알아보다가 한국의 국제학교에 입학사정관님이 계셔서 제가 그분한테 그 아이 성적하고 그 아이 프로필을 보냈어요.
음.
한번 여쭤봐 달라 그래서 아빠로서 아이한테 어떤 길을 열어줘야 되는지 되면 된다, 안 되면 안 된다라고 정확하게 좀 답변을 달라라고 부탁을 하셔서 제가 그렇게 메시지를 보냈더니 거기 입학사정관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아이는 개인적으로는 잘하는 아이다.
음.
하지만 하버드나 캠브리지에서 원하는 아이가 아니라고 한 줄 정말 간단하게 딱 보내오셨는데 저 깜짝 놀랐고요.
음. 어. 네. 어 네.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아.
왜냐하면 그 아이 스펙 자체가 지금 외고를 현재 다니고 있고요.
음. 네.
SAT 미국 수능이 거의 만점이에요.
음. 네.
만점이고 물론 올림피아드 대회에 입상 수상 경력도 있고요.
음.
우리나라의 봉사활동 경력도 있고 그런 스펙을 갖고 있어서 저는 너무나 당연히 된다고 생각했어요.
네. 음.
그런데 그렇게 한 줄 간단하게 개인이 잘하는 거라고 이 아이는.
아.
그런데 하버드나 캠브리지에서는 리더십이 강하고 공공의 이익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찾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사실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두 분을 이제 차라리 제가 빠지고 두 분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게 좋겠다 해서 변호사님이랑 그 입학 사정관님이랑 두 분이 만날 수 있도록 제가 자리를 마련했더니 다녀온 변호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 깨달음이 컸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무슨 깨달음? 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정말 한국 학교에 맞춘 입시는 정말 이 아이 성적이 어떤지, 이 아이가 공부를 지금 내신이 1등급인지 2등급인지가 더 중요했는데 외국에 있는 최상위에 있는 학교들, 우리가 말하는 소위 아이비리그라는 그런 학교들은 공부는 좀 못하더라도 그 아이가 만약에 축구 선수다 그러면 축구 선수 중에서 리더십이 있었는지 리더인지가 더 중요하더라.
음. 음. 네.
그리고 봉사활동을 해도 내가 어떤 봉사를 했는지에 따라서 그 아이를 평가하는 방법이 다르더라. 만약에 통역 같은 것들이 누굴 위해서 한 거잖아요.
어. 음? 네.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논문, 연구를 했다고 치면 정말 연구를 해서 그 아이가 논문을 써서 냈는지, 논문에 참여를, 연구하는 거에 참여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거.
음.
그래서 나의 이야기가 정말 에세이처럼 잘 나오면서도 남을 위한, 공익을 위한 그런 이야기들을 해내는 그런 친구들을 인재로 뽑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본인은 정말 깨달음이 너무 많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네.
우리나라의 외고 같으면 정말 외고 들어가려고, 국제고 들어가려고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정말 여기 TV에 나오는 것처럼 학원가를 전전긍긍 다니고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게 나의 개인적인 삶이 윤택해지고 내가 출세하기 위한 교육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데 정말 그 선진국이란 나라, 아이비리그라는 그런 나라에서는 정말 만인을 위해서 내 이 정말 스펙 좋고 이 잘남이 남들 위해서 이롭게 써지는 학생들을 뽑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음. 네. 아, 세계관 자체가 다르네요.
네, 정말 그렇죠.
평가 자체.
그렇죠.
우리나라는 성적, 등급, 점수, 이 개인의 능력을 중요시한다면 그런 해외 아이비 리그에서는 이 사람의 그 능력을 갖고 어떻게 영향력을 주냐, 어떻게 사회에 기여할 것인가, 그거가 아주 큰 관점이 다르네요.
네. 네. 음. 음. 네. 인정하는 거죠, 정말. 네. 네. 음. 음. 생각의 차이가 우리가 그냥 이렇게 쉽게 말을 해서 그렇지 굉장히 다른 거거든요.
네.
굉장히 다른 거거든요.
그러네요. 맞아요. 네.
정말 한국 학교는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자녀들을 잘 키우고 똑똑하게 키우고 좋은 대학을 보내려고 하는 거고, 정말 그들은 이 똑똑한 인재가 나타나서 정말 나라한테 얼마나 기여를 할 건지, 또 우리 사람들한테 많은 사람들한테 얼마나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칠 건지를 먼저 본다는 것 자체가 출발점이 다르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네요. 그래서 스카이캐슬에 살던 스카이만 바라보며 달려갔던 그 많은 가족이 띠용 뒤통수를 한 대 <laughs> 맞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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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하고 정말 올림피아드 대회에 우리가 수학 경시대회에 나가서 정말 상위권, 그렇게 했던 아이들도 다 서울대를 바라보고 가는 건데, 정말 창의력과 사고력이 있는 아이들은 정말 한국 학교에 맞지 않는다는 그 드라마의 그 말들이 저는 너무 정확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음. 네. 음.
작가님 궁금합니다.
아. 아, 그러네요.
네.
창의력과 사고력.
네.
저도 그래서 한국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작가님이니까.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laughs> 네.
사고가 일반 사고가 아니죠. 네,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보면서 많이 공감도 하고 또 우리나라도 이해하고 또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 것인가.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스카이라는 말은 너무 좋은 단어잖아요.
네, 그렇죠. 부러워하는 많은 엄마들이.
하늘. 네, 하늘에 정말 뭐든지 펼칠 수 있는 그 단어가 네, 그죠?
네. 아, 그 스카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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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 단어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압박감으로 다가옵니다.
그렇죠.
스카이. 네.
네, 서울대, 연대, 고대 이 단어에 학교를 가줘야 그나마 또 엄마로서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고 며느리로서 집안에 진짜 내가 뭔가 뜻있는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그 상태가 저는 그 대학이 사실 인생의 전부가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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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살아보면 대학교를 졸업한 그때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인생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내가 잘하고 있는 일이 뭔지, 해도 지치지 않는 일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은 더디더라도, 조금 빨리 출세는 못하더라도 그 길이 내 삶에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며칠 전에 저희 상담실에 엄마 한 분이 오셨어요.
맞아요. 네.
아이가 태도가 아주 불량했어요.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면서 아주 불량했는데 그 아이를 제가 보면서 말을 하는 그 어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가 쓰지 않는 저 학교를요, 학교 자체가 파산해야 돼요.
음.
이런 단어를 써요. 그리고 저 학교가 얼마예요?
어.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너는 커서 뭐가 될 거야? 그랬더니 제 아빠 회사 물려받을 거예요. 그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이야기 아니에요?
음.
근데 제 상담실에 그런 친구가 왔고 초등학교 2학년 9살이었거든요.
네. 음. 음.
그 옆에 엄마는 그 아이를 아주 제가 우리 아이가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어디 그런 말 하냐고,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라고, 저는 그랬을 거고 또 혼을 냈을 것 같아요.
어.
뭐 이게 교육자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서 아이가 뭐 잘못되면 등허리도 한 찰 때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디 학교가 얼마예요 이런 말을 해요. 근데 엄마가 아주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 계시면서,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려요.
네. 어. 음.
얘는 한국 학교에서 좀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아시죠? 제가 이제 좀 직설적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설적으로 그렇게 했더니, 아, 네.
네. 팩폭, 팩폭. 네. <laughs>
저도 그런 것 같아서 지금 국제학교를 알아보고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잘 되다 싶어요.
어.
국제학교는 더 쫓겨나요. 내가 그랬어요.
<laughs> 음.
응? 국제학교에서 예의 바르지 않은 애들 절대 안 받아요.
음.
이렇게 다리를 떨고, 내가 너 왜 다리 그렇게 떠니까 일부러 떠는데요. 야, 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 일을 되게 오래 했지만 저렇게 당돌하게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아, 그리고 아, 실수했다는 듯이 다리를 멈춰야 정상인데 일부러 뜨는 건데요.
아. 그죠.
이렇게 말을 하는 걔를 보면서 그거를 또 엄마가 똑바로 앉아라고 보통 엄마들은 그렇게 하시는데 가만히 계세요.
음. 그렇죠. 네. 어.
그러면서 한국 학교는 맞지 않으니까 국제학교를 보내겠다. 뭐 한국 학교의 정서에 맞지 않고 한국 학교에 적응을 못하면 외국 가면 적응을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엄마들 정말 잘못된 생각이야. 외국은 예의 바르지 않은 아이들 더 싫어해요.
네.
잘났는데 잘난 척하는 애들 더 싫어해요. 근데 우리나라 아이가 여기 한국 학교에 맞지 않아서 외국 가면 그 아이들 개개인을 더 잘 살펴줄 거다. 또 이게 우리가 하버드 이야기를 하면서 사고력과 창의력을 이야기하니까 마치 거기 가면 자유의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갈 것처럼 생각하시는 엄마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 자유는 반드시 권리와 의무가 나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자유가 주어지는 거지, 거기서 내가 할 도리 안 하고 내가 함부로 한다고 해서 그걸 다 허용하는 법제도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음. 네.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 내 아이 내가 한찰 때리더라도 남한테 손가락질 받지 않는 아이로 기르는 게 부모로서 할 도리라고 생각하고, 왜 미성년자가 잘못하면 부모가 판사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습니까?
음.
그때까지는 엄마의 책임, 아빠의 책임, 부모의 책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그 나라에는 지금 우리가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엄마들이 그 나라에 가면 우리 아이를 잘 받아줄 거야. 우리 아이 이런 행동을 지적하지 않고 혼내지 않고 잘 해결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창의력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엄마가 더 그랬잖아요.
네.
처음에 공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하면 뭐예요? 그 안에서 질서를 잘 지키고 남들의 모범이 돼야 되는 사람이지, 절대 저렇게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거가 사람을 위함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네 학교에서는 그런 예의 바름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니까 엄마들이 창의력과 사고력이 함부로 행동한다는 걸로 정말 인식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자유로움만 보고 창의성만 보고 그에 따른 그 책임, 네, 다른 사람을 향한 그 기여 이런 것들을 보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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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거에 또 한편으로 보여주는 게 그 SKY캐슬 드라마에서 아이가 편의점에서 그렇게 물건 훔치는데 엄마가 그걸 허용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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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빈인 도둑질을 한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푼 거야. 내 딸한텐 그게 게임이고 놀이였을 뿐이라고. 난 내 식대로 내 딸 관리해.
게임이래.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겠니.
음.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그렇게 하니까 너는 잔소리하지 말래.
음.
그게 무슨, 뭐예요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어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네, 네.
근데 나 드라마인데 왜 이렇게 열내는 거야.
<laughs> 네.
감정 몰입이 되더라고요.
음.
막 화가 나서 아이가 그렇게 물건을 훔쳤으면 그 아이가 관심 받기 위해서 자기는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부모로서는 그 아이한테 관심을 줘야 되는 게, 그게 스트레스를 해결해서 남의 물건을 훔친다. 그럼 맞아야죠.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예서의 성적은 전적으로 저한테 맡기시고 어머닌 그저 예서의 건강만 신경 써주십시오.
영장 없이 구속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지만 정말 그 녀석은 혼나야 되는 거지.
네.
그거를 우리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그렇게 하니까 공부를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네.
그런 애가 정말 스카이를 갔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출세를 위해서는 정말 친구고 부모고 다 필요 없이 할래요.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아이를 키우시면 나중에 정말 좋은데 출세하면 뭐예요? 부모한테 와서 매일 돈 달라고 할 텐데, 부모 잘못 만나서 자기가 출세 못하다고 원망할 텐데 그때는 어떻게 하시려고 지금부터 아이를 그렇게 키운다는 말씀이세요. 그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부를 하게 해서 아이를 잘 키우는 건 절대 잘 키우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아이를 잘 키운다는 건 가르칠 건 또 가르치고 옳고 그른 거 또 책임감을 가르치는 건데 무조건 공부만 잘하는, 네, 한쪽으로만 한 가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우리의 그 모습을 보면서 사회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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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소장님께서 감정이입이 되셔갖고 지금 <laughs>
그쵸. 음. 맞아. 맞아.
드라마예요, 소장님.
맞아요.
드라마입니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아, 그만큼 우리 사회에 너무 아픈 어떻게 보면 현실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리얼하게 공감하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쵸. 시청률 좋은 이유는 나를 막 흥분시키는 거 보니까 우리 엄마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아이를 잘 키운다는 건 정말 자유롭지만 책임을 질 줄 알고, 네, 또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으로 키우는 것이 또 우리의 역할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 드라마 보면서 또 반성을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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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우리 반성해야 돼요. 그 드라마 보면서.
네. <laughs>
네. 네. 음.
네. 아, 오늘 재밌게 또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네네.
소장님.
음.
많은 걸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하나를 보면서 10개가 아니라 100개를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엄마들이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정말 그걸 혹시나 부러워할까 봐. 우리가 그 드라마에서 시사하는 게 뭔가를 요즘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도 정말 제가 아이들을 그렇게 헛되게 키우면 안 된다는 걸 정말 강의할 때마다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제 자리가 얼마나 많은 엄마들한테 그런 생각을 전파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인지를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할 말이 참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곧 또 찾아뵙는 많은 강의들 찾아오셔서 또 그런 이야기를 엄마들하고 정말 현장에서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대한민국의 엄마들 대표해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
<laughs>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우리가 건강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같이 아이들 건강하게, 우리 사회도 건강하게.
음. 네. 네.
네, 우리 아이만 잘 키우는 게 아니라 정말 함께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좀 기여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따뜻한 정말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정말 스카이의 그 의미를 다시 그 맑고 넓은 스카이로 <laughs> 우리가 아이들에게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마음껏 네, 너의 꿈을 펼쳐라.
정말. 아, 작가님이가 틀려.
그런
스카이가 그 스카이 너무 행복하다.
<laughs> 그죠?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네.
네, 그런 하늘을 돌려줘야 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우리 소장님 시간 내주시고 귀한 말씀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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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laughs> 영재들의 오후학교 임서영 소장님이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